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린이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우!
안녕하세요. 저는 열세 살 김찬영입니다.
저는 김차, 김차라 일곱 살입니다.
네.
김찬유 삼 학년입니다.
우리 찬영, 찬유, 찬아가 서로 집에서 놀다 보면 항상 사이가 좋을 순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아, 항상, 항상 사이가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많이 싸워요.
아, 많이 싸워요? 엄마 아빠가 보시니까 싸우는 걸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어떤 일로 좀 자주 싸워요?
조그만 좀 사소한
사소한 일로, 뭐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이거 내가 내가 먼저 쓰고 있다고 뭐 그런 걸로 싸워.
아, 먼저 쓰고 있는데 뭐 동생이나 오빠가 이렇게 가져가고.
네, 그런 걸로도 싸워요.
그럼, 그러면은 찬영이는 동생들이 이렇게 싸울 때 어떻게 해요, 중간에서?
저요? 아, 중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아유, 저 또 저러네 이러고 이러는데요.
아, 그냥, 아, 그냥 이제 하도 싸우니까 그냥 아, 또 저러네 이렇게. 아, 언젠가 또 화해하겠지. 그러면 우리 세 명이 서로의 장점을 한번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찬영이가 찬아의 장점이 뭔지 한번 얘기해 줘 볼까요?
귀여워요.
아, 귀여워요. 그렇죠? 우리 찬아 너무 <laughs> 귀여워요. 우리 찬유가 봤을 때 찬영이 오빠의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집안의 재미를 담당하고 있구나.
눈에 코, 콧구멍 벌리는 게 너무 웃겨요.
아, 눈 <laughs>
콧구멍을 벌리니까.
아, 콧구멍 벌리는 게 웃겨요?
네.
그러면 형아는 뭐가 장점이에요? 그래, 얼굴만 봐도 재밌어요. <laughs> 형아도 웃겨요.
저는 웃겨요.
<laughs> 아, 이 친구들은 다 서로 웃기대요, 그냥. 아, 너무 좋네요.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요?
음, 여기 교회죠.
교회.
네. 교회는 왜 다니고 있어요? 어떻게 다니게 됐어요?
교회요?
엄마 아빠가 다니니까 다니.
엄마 아빠가 다니니까 다니게 됐어요?
네.
그러면 우리 하나님한테 하고 싶은 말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이번에는 찬유 먼저 해볼까?
사랑해.
하나님 사랑해요. <laughs> 자, 우리 찬영이는 하나님한테 어떤 얘기 하고 싶어요?
어떻게 이, 이 세상 만드, 만드셨어요?
어떻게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네.
어, 아, 궁금한 거예요.
궁금한 거예요.
아, 제가 대답해 줄 수는 없고요. 어떻게 세상을 만드셨나? 아, 이게 제일 궁금해요.
네.
우리 찬아는, 찬아는 하나님한테 어떤 얘기 하고 싶어요?
어떻게 각을 만들었냐고요.
어, 뭘, 뭘 만들어요?
각.
아, 어떻게 강을 만들었냐고? 어, 그래요. 어떻게, 그래요. 그러게요. 어떻게 강을 만드셨을까? <laughs> 그래요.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을 보며 만나면 한번 그렇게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마지막으로 아저씨가 퀴즈를 낼 거예요.
네.
퀴즈?
어. 퀴즈를 낼 건데 퀴즈를 맞추면 선물을 또 준비했어요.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싸!
자, 그래서 어, 꼭 맞춘다.
맞춘다. 꼭 맞춘다.
그래서 문제를 줄 텐데 우리 찬유 긴장했어요? 긴장했어요? <laughs> 익스퀴즈?
미!
아, 좋습니다. 자, 문제 드릴게요. 자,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자, 우리 우리 찬영, 찬유, 찬아 같이 상의해보고. 자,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낚기도 하고 뭐 이렇게 어?
어부!
뭐?
어부, 어부.
어부.
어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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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부.
자, 우리 세 명 동시에. 자, 자 정답은요. 하나, 둘, 셋.
어부!
자, 어부.
어부!
어부 맞을까요? 어부? 어부 정답입니다. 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아!
자, 아, 요거 뽑으세요. 요거. 자, 과연 자, 주, 자, 주고.
과연?
바로 새콤달콤입니다. 어, 찬유는 마이쭈입니다.
마이쭈.
<laughs> 마이쭈. 어.
앉아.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어?
그냥 가운데 있는 거 뽑아야겠다.
가운데 있는 거, 자, 뽑아서 주시면 됩니다. 찬영이는 포켓몬빵입니다. 자, 우리 선물 증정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와!
자, 우리 먼저 찬유, 찬유 마이쭈, 그 다음에 찬아 새콤달콤, 우리 찬영이는
어, 디그다 빵이야. 또 디그다. 감사합니다.
우와!
포켓몬빵.
대박!
박수. 어린이는 몇 살까지가 어린이인 것 같아요? 육 학년이.
육 학년까지.
육 학년까지가 어린이에요?
아니요. 동심이 있으면.
동, 아, 동심이 있으면.
너 그러면 어린이 아니잖아.
아, 어린, 아, 동심이 없나 봐요, 평소에. 그럼 우리 지우는 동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절대.
절대 없어요? 그럼 지우는 어린이에요, 아니에요?
어린이는 맞잖아요.
어린이는 맞는데 동심은 없는 것 같다. 아, 그래요. 참 이게 기준을 세우기가 참 애매한데 아무래도 고학년이다 보니까 사실 이제 중학교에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럼 아무래도 공부하라는 얘기를 많이 들을 것 같은데 어때요? 지우는 좀 공부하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엄마가 평일에는 계속 공부를 시켜요.
응. 아, 평일에 계속 공부를 시켜요? <laughs> 우리 어머니 보고 계시죠? 네, 어머니 보고 계시죠? 효빈이는 어때요? 집에서 공부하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전 주말에도 시켜요.
주말에도 시켜요? 아, 평일 받고 주말까지. 그러면 우리 삼 학년인 우리 유빈 친구는 어때요?
계속 시켜요.
계속 시켜. 아, 평일만 시키고 주말에도 시키고 계속 시키고 그냥 끊임없이 공부만 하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공부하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혹시 요즘 뭐 고민 같은 거 있어요?
없어요.
아, 고민은 없어요. 계속 공부하라 시키는데 고민은 따로 없고. 맞아요? 엄마가 보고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래서 우리 그럼 효빈이는 어때요? 고민이 있어요 혹시 요즘에?
아니요.
고민 따로 없어요? 어, 고민은 없어요? 야, 우리 정말 공부가 좀 체질인가 봐요, 우리 친구들. 지호는 혹시 고민 있어요?
어, 공부.
아, 공부. <laughs> 우리 유빈이는 가장 먼저 코로나 끝나면 뭐가 제일 하고 싶어요?
제주도 갈 거예요.
제주도 가서 뭐 하고 싶어요?
몰라요.
몰라. <laughs> 우리 신앙 질문을 하나 드려볼 텐데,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소원을 한 가지 들어주신다면 어떤 소원을 얘기하고 싶은지 한번 얘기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우리 지우는 뭐, 뭐 무슨 소원 얘기하고 싶어요?
그 똑똑해지고
똑똑해지고 싶다, 이렇게 소원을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 유빈이는 어떤 소원 얘기하고 싶어요?
전원주택.
어? 뭐라고요?
전원주택이.
전원주택. <laughs> 전원주택. 자, 우리 엄마, 엄마가 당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전원주택. <laughs> 자, 우리 효빈이는 하나님한테 소원을 얘기하고 싶다면 어떤 소원?
저는 그냥 오래 살다가 그냥 천국 가게 해달라.
음. 응. 오래, 오래 살다가 천국, 오래 살다 천국 가게 해달라고? 야. 그러면 이번에 하루만 다른 사람이나 동물로 바꿔 살 수 있다면 어떤 사람이나 동물로 바꿔 살고 싶어요?
아유.
아이유. 우리 유빈이는 아이유. 왜요?
예쁘잖아.
아, 예쁘잖아요. 아, 지금 유빈이도 충분히 예쁜데.
돈 많이 벌고
아, 돈 많이 벌고 예뻐지고 싶어.
집도 크고.
아, 집도 크고. 아, 우리 남매가 전원주택 큰데 살고 싶은가 봐요. <laughs> 자, 우리 지우는 그러면?
저 되게 재벌,
재벌. <laughs> 아, 재벌. 재벌로, 재벌이랑 바꿔 살고 싶어요. 재벌이 되면 뭐가 제일 좋을까요?
돈 많고.
어, 돈 많으니까.
아, 돈, <laughs> 돈 많으니까. 우리 효빈이는?
저 삼성 회장하고.
삼성 회장하고 싶어. 아, 삼성, 삼성 회장하고 싶어요. 아, 여기 재벌, 재벌 전원주택. 아, 정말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퀴즈를 내줄 텐데, 자, 이번에는 객관식 문제를 드릴 텐데, 자, 우리 세 명 상의해서 동시에 얘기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구호 한번 같이 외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익스퀴즈.
미.
아, 정말 정말 의욕적인 우리 익스퀴즈.
미.
예수님이 태어나신 마을의 이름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마을 이름. 자, 보기 드릴게요. 보기. 자, 일 번 베들레헴. 자, 이 번 베드로헴. 삼 번 베드라함. 자, 정답 몇 번일지 세 명이서 상의해서 몇 번 얘기할지 얘기해 볼게요. 자, 오 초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laughs> 빼박이죠.
자, 정답. 자, 자, 정답은요. 하나, 둘, 셋.
일 번
일 번.
자, 일 번 뭐였죠? 우리 유빈이?
베들레헴.
베들레헴. 자, 일 번 베들레헴 맞을까요? 자, 일, 정답은요? 자, 일 번 베들레헴. 정답입니다. 아, 역시 우리 고학년 친구들은 달라요.
맞춘다.
아이유. <laughs> 가지고 있고, 보지 말고, 아직 펼치지, 펼치지 말고. 자, 똑같은 거. 자, 효빈이도 포켓몬빵입니다.
우와!
야, 포켓몬빵. 유빈이는 야, 과자입니다.
와.
과자.
우와!
유빈이 과자.
가자. 가자.
지우, 지우도 포켓몬빵.
와! 우와! 깜짝! 우와!
자, 우리 유빈이 과자. 자, 지우 포켓몬빵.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자, 우리 이번에는 우리 가장 어린 친구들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꿈이 뭐예요?
꿈 피아노니스트요.
피아니스트. 오, 지금 피아노 치고 있어요?
네.
어디까지 쳤어요?
체르니 백이요.
오, 진짜 대단하네. 우리 하일이는 꿈이 뭐예요?
요리사요.
요리사요. 요리 만들어 본 적 있어요?
네.
어떤 요리를 제일 좋아해요?
토스트요.
토스트를 제일 좋아해요. 음식은 먹는 거 뭘 제일 좋아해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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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아, 역시 역시 엄마 아빠의 식성을 닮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고기 좋아해요?
네.
엄마 아빠가 고기 좋아해요. 우리 하영이는 나중에 뭐가 되고 싶어요?
어, 발레리나가 돼요.
발레리나가 되고 싶어요. 발레리나 누구 아는 사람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너무 어려운 질문이었어요. <laughs> 미안해요. 우리 하온이는
아티스트.
아티스트, 어떤 아티스트?
음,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요. 우리 어린 친구들은 엄마 아빠한테 무슨 얘기를 제일 먼저 해주고 싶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떤 게 제일 고마워요?
음, 뭐 사줄 때.
아, 뭐 사줄 때 제일 고마워요? 우리 하영이는 엄마, 엄마 아빠한테 무슨 말 하고 싶어요?
음, 사랑해.
사랑해요. 엄마 아빠가 시켰어요?
네.
연습해, <laughs> 연습해온 거예요? 우리 미나는 엄마 아빠한테 무슨 얘기하고 싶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한테 한번 사랑해요 크게 얘기해볼까?
No, no.
아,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보는 데선 싫어요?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소원을 한 가지 들어주신다면 어떤 소원을 얘기하고 싶어요, 미나는?
저는 꿈이 이루어지게.
꿈이 이루어지길, 피아니스트가 되길.
네.
아, 좋아요. 우리 하엘이는?
매일매일 고기 파티!
매일매일 고기 파티. 아, 고기를 좋아하는데 엄마 아빠가 고기를 잘 안 사주나 봐요. 아, 맞아요.
매일매일 고기 파티!
하원이는요?
음,
하늘에 올라가고 싶어.
하늘에 올라가고 싶어요. 어디까지 올라가고 싶어요?
음,
하나님 있는 데까지.
하나님 있는 데까지 올라가고 싶어요. 어.
그러면 풍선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어린 친구들도 아저씨가 어, 하영이 뭐라고요? 솜사탕 올라가 봤어요? 솜사탕 타고 올라가 봤어요?
네.
<laughs> 솜사탕 타고 올라가 봤어요?
음, 그러면 풍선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어린 친구들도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 아저씨가 문제 낼 건데 잘 맞출 수 있어요?
네.
자, 우리 네 명이서 상의해서 한번 문제를 맞춰볼게요.
산이가 뭔데요?
어? 뭐라고요? 어, 아, 아, 상의 미안해요. 너무 어려운 얘기했죠. 서로 얘기해서 동시에 한 가지 답을 얘기하면 돼요. 우리 성경책 알아요? 성경책?
네.
읽어본 적 있어요?
네. 네.
읽어본 적 있어요?
네. 네.
<laughs> 우리 굉장히 흥분했어요, 우리 친구. <laughs> 자, 우리 성경책에 나오는 건데, 자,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아저씨가 읽어줄 텐데 빈칸에 뭐가 들어가는지를 맞춰주면 돼요. 자, 문제 줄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땡땡을 창조하시니라. 일 번 천사, 일 번 천사, 이 번 천둥, 자, 삼 번 천원.
천둥. 어?
사, 아, 재밌어요. <laughs> 사 번 천지. 자, 우리 자, 네 명이서 서로 이야기해서
천지야, 천지, 천지. 천지는 한글 모두 바꾸잖아.
자, 네 명이서 얘기해서 어떤 걸 몇 번을 얘기할지 한번 상의해서 자, 얘기해서 자, 종, 동시에 정답을 얘기해 볼게요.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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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이야, 사 번이야.
자, 네 명이서 상의해 보세요. 다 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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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맞아, 맞아, 맞아.
정답은요. 하나, 둘, 셋.
사 번!
사 번이 뭐죠?
몰라요.
사 번이 뭐지?
천지! 천지.
자, 사 번 천지.
천지.
자, 정답은요.
천지.
사 번 천지. 정답입니다.
야! 어? <laughs> 어머, 어머.
여기 써있구만, 다 보이구만.
자, 모아서 아저씨 주세요.
나도 다 보이구만.
아저씨. 자, 포켓몬 스티커입니다. 과자. 하영이 과자. 하온이도 과자. 전달 우리 하이들 칸초. 자, 아저씨랑 인터뷰한 거 어땠는지 한 명씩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얘기해 볼게요. 우리 하온이 먼저 해볼까요? 하온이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우리 하영이는 어땠어요?
재밌었.
재밌었어요. 우리 하연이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우리 미나 어땠어요?
재밌어.
재밌었어요. <laughs> 그냥 처음 나온 대답이 다 그냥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죠? 자, 우리 수고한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익스퀴즈,
예! <laughs> 미!
익스퀴즈, 익스퀴즈.